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신약 성경 321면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3장 20절 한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모두 이 대한민국에 속한 이 대한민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민권이란 말 그대로 시민의 권리를 부여받고 누리는 자들입니다. 옛날에 영화 이제 터미널이라는 외국 영화가 있습니다. 이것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야기인데요. 주인공은 이 비행기를 타고 뉴욕, 미국에 있는 뉴욕을 가기 위해 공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입국 심사대를 빠져나가기도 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그의 고국에서 쿠데타가 일어나는 바람에 일시적으로 그가 속한 나라가 유령 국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주인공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수도, 그렇다고 해서 이 뉴욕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그는 존 F 케네디 공항에서 수개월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 여정을 그린 영화가 바로 영화 이제 터미널의 주된 내용인데요. 일시적일지라도 내가 속한 국가가 사라졌다면 우리는 시민권을 어찌 보면 박탈당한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시민권을 가지고 한 나라의 국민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토록 중요하다는 것을 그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이 시민권은 더 중요하고 큰 역할을 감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민권이란 바로 로마 시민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원래 로마 시민권은 출생에 의해 좌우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대를 거치면서 출생 이외에도 다른 목적, 군사적인 목적으로 로마 제국에 큰 공을 세웠거나 아니면 금전적인 방법으로 이 시민권을 후천적으로 획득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후자일 경우에 당연히 로마 시민권을 획득하는 것은 매우 비쌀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도 이 사도행전 22장을 보시면요, 예루살렘 성의 천부장은 많은 돈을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사들였다고 사도 바울에게 고백합니다. 이 반면에 그 뒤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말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고백한 대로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났다고 고백합니다. 출생할 때부터 시민권을 가진 바울은 그의 전도 여행에서 실로 많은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억울한 옥살이에서 풀려날 수도 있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장 대표적으로 가이사에게 상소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빌립보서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이 옥중서신에 속하는 서신입니다. 이 빌립보서는 바로 로마 황제, 즉 가이사에게 상소한 바울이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 이 연금 상태로 머무는 동안 기록한 서신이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 여기 빌립보서에서만 특별히 하늘의 시민권에 대해서 기록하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 빌립보 지역이 군사 지역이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로 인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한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 바울은 이 로마의 시민권이 일시적이고 없어질 세상의 것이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반면에 이 하늘의 시민권은 영원한 것으로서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것, 영광스러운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 많은 사람들이 로마 시민권자가 되어서 이 보호를 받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고 힘썼던 것처럼 이 내가 속한 나라가 있어야 우리가 법의 보호를 받고 소속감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을 통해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가 깨달아야 할 영적 교훈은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순종하며 살아내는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율례와 법도를 마땅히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시민권을 가졌다는 것은 그 나라의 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리고 그 체계를 따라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암묵적인 약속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도와 그 계명을 마땅히 지키며 살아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후반부처럼 하늘나라는 이 땅에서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전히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 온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따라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성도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소망 중에 기다리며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며 자랑스럽게 여겼던 그 많은 사람들에게 강조했던 사도 바울의 외침이자 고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성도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것을 소망 중에 기다리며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늘의 시민권을 바라보고 자랑스럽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한번 돌이키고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다시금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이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이 땅을 회복하실 때까지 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어야 하며, 또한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속한 자로서 보호받는 우리 모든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격언은 하늘 시민권의 자긍심을 가지자로 적어보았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선진국의 많은 사람들은 자긍심을 가지고 또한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러한 선진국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동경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국적을 얻기 위해, 그 나라의 법을 보호받기 위해 이런저런 방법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하물며 이 하늘에 있는 시민권을 지닌 우리 모두는 어떻습니까? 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큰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이 강조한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유한한 것 그리고 한정적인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 오직 하늘의 시민권을 바라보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전심을 다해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음을 바라보고 주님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이 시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소망과 그 귀한 마음을 품고 살아내는 이 시대의 진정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소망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을 들고 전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을 기억해 주시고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